정재환?
박기범.
김마주의 한마디 여행 영어.
네, 오늘은 에피소드 1 항공권 구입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항공권 구입. 그죠?
네.
예, 항공권.
발음이
한국어가 잘 안 되네요. 항공권, 항공권. 이거 저 영어로는 뭡니까? 항공권.
일단 권은 뭘까요, 마주씨? 권.
티켓일 것 같은데요.
티켓이죠.
예.
그죠? 그럼 항공은 뭘까요, 박사님?
티켓. Flight.
Flight. 그래서 flight ticket 하시면 항공권이 되고요.
예. 아, 네네네.
그거를 또 한 단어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한마디로 줄이면. 네.
한마디로요? Flight ticket을요?
네, flight일까요? 티켓일까요?
Flight.
<laughs> Flight.
아, flight.
맞아요.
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한 단어로 하시면, 네.
아, 그걸 한 단어로 줄이면 flight예요?
네, 그냥 flight 하셔도 그게 항공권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예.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비행을 산다. 네, 그렇게 보는 거죠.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항공권 구입이니까, Buying a flight, a flight 이렇게 하면 돼요?
네. 그렇죠. Buying a flight.
Buying a flight.
또는, 네, 아직 안 샀으니까 뭘로 해도 좋을까요?
네.
To.
그렇죠. <laughs>
To.
To buy flight.
To buy a flight.
A flight.
예, 왜냐하면 이제 비행을 한 번 하잖아요. 갔다 오더라도 이번 비행 한 번.
네네네. 예.
그래서 그래도 갔다 오는 과정을 그냥 하나로 보는 거예요.
왕복으로 살려고 그랬는데. 그래서요? A flight인 거예요.
그래서 a flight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어떤 표현들을 공부를 할까요?
이 방송을 통해서는 우리가 문장 만드는 연습.
네.
우리 특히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뉴질랜드 가서.
아, 그치. 영어를 못해가지고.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마주 씨가 외국에 나갔을 때 할 수 있는 회화들 위주로 한번
아, 네.
네.
해보시고, 박사님은 뭐 워낙 영어를 잘하시니까 뭐 이 정도는 쉬울 것 같아요.
아니, 그렇진 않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영어 진짜 어렵습니다.
<laughs>
이게 해도 해도 잘 안 되는 게 영어인 것 같아요. 아, 이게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함께 한번 배워보자고요.
네.
그렇죠. 네. 저도 같이 배우고요. 네.
네.
같이 이제 한번 힘내서 가봐야죠. 네.
예.
네, 이제 외국을 나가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비행기 표를 사야 되잖아요.
네.
요새는 뭐 인터넷으로 다 사실 수 있지만 그래도 현장에서 구입을 하셔야 될 때도 있고요.
네네.
또 다른 분들한테 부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영어로 우리가 항공권 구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요.
네.
첫 번째 문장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요, 오클랜드로 가는 항공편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네.
요거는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요.
<laughs> 마주씨.
<laughs> I'd like to.
오케이.
그 다음에 예약하다. Book a flight to Auckland.
Book a flight to Auckland.
네.
정답. 네. 오클랜드로 가는 항공편을 제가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이 굉장히 이제 긴 내용인데요.
네.
그러면 이 내용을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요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예.
뭐가 어쨌다고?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나는 원한다는 거죠.
마주씨. 나는 원한다. 또는 나 뭔가 하고 싶다.
네.
이거죠, 그죠?
네.
나는 원한다. 영어로 I'd like.
I'd like to. I'd like.
오케이. 일단 뭐 like나 뭐 want나 다 마찬가지고요.
네.
I'd like.
I'd like.
그럼 그게 나는 좋아요, 하고 싶어요 이런 뜻이 돼요.
네.
네.
그럼 이제 뭘 하고 싶은지가 궁금하죠.
네.
그걸 뒤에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나는 뭐 하고 싶다는 거죠?
예약이요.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I'd like to book.
오케이. To book.
To book.
Book은 책 아니에요, 마주씨?
아니죠. 예약하다 해서 부킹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왜요?
<laughs>
<laughs> 맞잖아요.
<laughs> 네. 부킹이 그 예약하다 그 맞는 거죠?
전 안 해봐서 맞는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부킹 이런 거.
아, 이게 나이트클럽에?
아니, 아니요.
예?
<laughs>
해보셨어요, 박사님?
아, 전 지금 저 두 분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걸 이해를 못 하겠어요, 지금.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뭐 부킹, 부킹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네.
네네.
근데 그게 일단 뜻은 그 book 여기서 오는 거죠?
맞아요.
뭐 예약을 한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좀 이상한 의미가 될 수도 있지만 사실 부킹이란 말은 예약하다라는 뜻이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원어민들은 그럼 이제 부킹 이런 말을 안 쓰는군요. 예를 들어서 뭐 남녀가 만난다 이런 거.
아, 그럼요.
아, 원어민들은 안 쓴다.
아,
그럼 이것도 콩글리시네요, 그러면.
그럼요. 콩글리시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만 쓰는 거였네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창의력이 대단해요.
그럼요. <laughs>
그 영어의 book, 이거 부킹 이걸 갖다가 또 우리 나름대로 또 쓰잖아요.
예.
그죠?
그러게요. 네.
이야, 참 놀랍습니다.
원래 이제 부킹 그러면 뭐 식사 예약이라든지 뭐 어디 장소를 빌린다든지 그럴 때 쓰는 말이잖아요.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그런 만남을 <laughs> 예약한다는
아. 네네네. 네네네.
예약한다.
예.
의미로 쓰인 것 같아요.
예.
네.
그건 뭐 자세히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예.
<laughs> 어렵네요. 안 가본 이야기를 하려니까. 네.
아니, 그런 얘기도 안 하셔도 돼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네, 그래서 나는 예약하고 싶습니다. 시작.
I'd like to book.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뭘 예약하는지가 궁금하죠?
네.
뭘 예약해야 돼요?
티켓이요.
그렇죠. 항공권 티켓이지만 한마디로는
A flight.
a flight. 물론 이제 a flight ticket 하셔도 괜찮아요.
네.
예. 그러면 나는 항공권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book a flight.
<laughs> 발음이 꼬여서 한 번만 더.
I'd like to book a flight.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어떤 항공권인지가 궁금하죠, 그죠?
네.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오클랜드로 가요.
오클랜드로 갑시다. 나는 그렇죠.
그럼 to를 붙여서 네.
방향이니까 to를 붙여가지고요. 한번 완성해 보세요.
I'd like to book a flight to Auckland.
오케이, 한 번 더.
I'd like to book a flight to Auckland.
<laughs> 마주 씨는 특이하게요.
네. 예.
두 번째 시키면 더 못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세 번째 시키면 잘해요, 근데.
한 번 더 해보세요.
네, 한 번 더 해보세요.
I'd like to book a flight to Auckland.
오, 잘하네. 오, 잘했어요.
저는 근데 그게 좀 시작할 때 발음이 조금 좀 마음에 걸려요.
아, 예.
뭐냐면 이제 I'd like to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마주 씨가 마치 I do like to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느낌이.
I do라고 들으셨어도 일단 말은 돼요.
예. 말은 되죠.
그럼,
예.
진짜 하고 싶어요.
네네.
그래도 되는데 사실은요, 그 I'd like to에서 d를 발음 안 하셔도 괜찮아요.
아, 아, 그래요.
그냥 I like to 하셔도 괜찮아요.
아,
그렇죠. 예.
원래 그 D 하나, 자음 하나는 그냥 묵음 처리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편하게 I like to 하셔도 돼요.
어,
해보세요.
아니면 살짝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박사님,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I like to.
좋습니다. 예약하고 싶습니다.
I like to book.
항공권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I like to book a flight.
<laughs> 오클랜드로 가는 항공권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힘들어. 예. I like to book a flight to Oakland.
LA로 가는 항공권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그건 저 오클랜드 자리에다가 LA만 집어넣으면 되죠.
그럴까요?
예, 그렇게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I'd like to book a flight to LA.
오케이. 마주씨, 저는 싱가폴로 가는 항공권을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book a flight to Singapore.
좋네요. 이거 뭐 한 문장 우리가 응용을 해보셔서 여러분 이제 LA도 가실 수 있고 또 싱가포르도 가실 수 있고 됐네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예약하다라는 단어로요, 박사님.
예.
Book 말고 또 다른 거 하나 있거든요. 짧은 단어로 한 단어짜리.
한 단어짜리.
네.
Reserve.
Reserve.
예.
네, 그 단어도 예약하다죠.
예, 예.
네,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 저는 로스앤젤레스로 가는 항공권을 reserve 하고 싶습니다.
네. I'd like to reserve a flight to LA.
좋습니다.
예.
완벽.
네.
<laughs> 네, 저밖에 박수를 안 쳐요.
예. 예. 아니, 마주 씨도 시켜보세요. 예.
마주씨, 저는 reserve 하고 싶어요. 크라이스트처치로 가는 항공권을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어, 그러면은 I'd like to reserve a flight to a Christchurch. 예.
크라이스트처치.
네.
Christchurch.
오케이. 한 번 더요.
I'd like to reserve a flight to Christchurch.
오케이. 박사님, 저 마주 씨 지금 잘했는데 한 가지가 조금 걸리는 게 있어요.
네네.
뭘까요? 발음.
여러 가지가 걸리던데요.
<laughs>
그 정도인가요?
한 가지가 아니고. 예.
발음이 뭔가 하나 좀 이상한 게 있어요.
네. 어떤 부분이 걸리셨어요?
저는 딱 하나가 딱 꽂히더라고요.
예. 뭐요?
Reserve.
Reserve.
Reserve, reserve,
예.
Reserve 좀 어렵긴 한데.
Reserve.
Reserve.
reserve,
박사님 해보세요.
Reserve.
아, 이게 강세가 이음절에 있어요.
이음절에 reserve.
아니요, 이음절에.
Reserve.
reserve.
그렇죠.
아, 이거 어려워.
<laughs> 턱이 이렇게 나오셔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은
Reserve.
예.
I'd like to reserve
Reserve.
그렇죠.
a flight to Christchurch 이렇게 되겠네요.
예. 예, 맞아요. 강세가 틀리면 못 알아들어요.
아,
그러니까 발음도 중요하지만 강세가 중요하다. 그죠?
네.
이음절.
박사님 다시 한번. 저는 reserve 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reserve A flight to Christchurch.
뭐를요? 어디로 가는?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마주씨도 한번.
I'd like to reserve a flight to Christchurch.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예약하다라는 동사를 우리가 book하고 reserve 두 가지를 공부를 했어요.
예.
근데 이 예약하다라는 동사가 또 긴 단어가 있거든요.
네.
긴 단어.
긴 단어?
예, 긴 숙어죠, 숙어.
아, 숙어가 있다.
예, 예약을 만들다.
네. 네네.
만들다.
이렇게도 표현해요. 네, 예약을 만들다.
그러면은 make.
Make. 그렇죠. 뭘 만들까요?
Make a
하나니까 하나.
예약이겠죠, 그럼?
예약.
Reservation. 왜요?
<laughs> 발음이 예술이에요. <laughs> 네.
<laughs> 예.
Reserve.
이게 지금 발음이 예술이다라는 건 이거 놀리는 거죠?
Reserve.
그런 거죠?
제가 영어 강사 생활
농락하시는 거죠.
예.
한 10년여 만에 예,
네네. 아, 농락까지는 아니고 조롱하는 거지.
조롱 그거나 그거네요.
예.
아, 예.
예.
처음 듣는 발음이었어요.
예.
그러면 선배님이 좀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일단 한 번 더 들어보고요.
예, 한 번 더 들어보고.
앵콜로 한 번 더 들어보고.
예.
예약.
Reservation.
지금은 조금 낮았네요.
지금은 좀 나았어요?
조금 낮았어요.
조금 신경을 썼나 보네요.
아, 그러네요.
그죠? 예.
예, 박사님이 한번 제대로 된 발음을 한번, 원어민 발음으로 한번.
그러니까 이런 게 어려워요. 예.
부담 100배.
예.
예.
이렇게 이게 시선이 쫙 집중이 되면
잘하시겠죠, 아마.
네, 자.
이게 되던 발음도 잘 안 돼.
<laughs>
Make a reservation.
좋습니다.
네. 이 정도면 한 20점은 될 거예요, 아마.
아니요, 이 정도면요.
예.
제가 보기엔 영국식 발음으로 한 80점 드리고 싶어요.
영국식 발음으로.
고맙습니다. 예. 저 영국 가도 되죠, 지금?
어서 가세요.
네. <laughs> 표 좀 끊어주세요.
<laughs> 네, 런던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예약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to London.
어허. To London. 아, 좋습니다.
예, to London.
런던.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조금 긴 단어지만 make a reservation 이 표현도 좀 알아두시면 좋아요.
예. 네.
자, 마주 씨, 우리 지금 비행기 항공권 예약하는 과정을 하고 있잖아요.
네.
제가 이제 하나씩 띄워드릴 테니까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영어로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네.
전 뭔가 하고 싶어요.
I'd like to.
아, I'd like.
I'd like
그죠? 뭘 하고 싶냐면 만들고 싶어요.
to make.
To make. 뭘 만드냐면 예약을 하나 만들고 싶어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그렇죠. 어떤 예약이냐면 표를 살 때 왕복표가 있잖아요.
예, 예.
왕복표를 위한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왕복표요?
왕복표.
왕복표요?
왕복 티켓. 요걸 뭐라고 하죠?
왕복? 뭐, around ticket?
Almost. 아주 비슷하게 갔는데 우리 round ticket이라고 그러죠.
네.
네, round ticket.
Round ticket. 예, 예, 예.
Around.
네, 그래서 round ticket 한 장을 위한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아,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뭐뭐를 위한이니까.
For a round ticket.
어허. Round trip ticket.
A round trip ticket.
Trip.
Trip.
네, trip이 여행이니까.
네.
왕복 여행. 그래서 round trip ticket.
네.
A round trip ticket.
오케이. 다시 한번요. 왕복 여행을 위한 티켓을 하나 예약을 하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a round trip ticket.
오케이, good. Very nice. 근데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남았어요.
어디로 왕복을 할 것이냐?
<laughs> 어디로? 오클랜드로 한번 가볼까요? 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a round trip ticket to Auckland.
Great. 와, 기네요. <laughs>
네.
잘했죠, 저?
네.
이번에 조금 길었네요. 예.
길었어요.
근데도 잘했어요. 그죠?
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예.
난 하고 싶다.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for a round trip ticket to Auckland.
오케이.
네.
어떤 분들은 아, 영어를 왜 이렇게 띄엄띄엄하고 이렇게 예, 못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원래 말을 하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네네.
박사님 맞죠?
예.
말할 때 생각하면서 말하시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시죠? 네.
생각하면서 얘기하고 좀 이렇게 좀 뜸을 들이기도 하고 뭐 그러죠.
네.
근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 영어 잘 못해.
<laughs> 맞아요.
맞아.
그런 얘기 들어요, 진짜.
그래서 막 더 빨리 말하고 싶어요. 왜냐면 영어 잘한 척 해보고 싶어서.
아, 빨리 말할 수 있는 거는 주로 이제 짧은 것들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원어민들도요, 영어를 제대로 말을 조심조심 하는 사람들은 딱 마주씨 요 패턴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빨리 이야기하는 것만이 정답은 아니니까요.
음, 네네.
이렇게 정리해가면서 말하는 훈련을 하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원어민들도 다 빨리 말하는 건 아니고, 그 사람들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얘기도 하고, 또 이제 뭐 말이 좀 느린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거네요.
네. 네네. 그럼요. 네.
그죠?
네, 맞아요.
예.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우리 교수님 한 분은요, 진짜 1분에 몇 단어 얘기 안 하세요.
예.
그냥 I think,
그러면 아니,
이 정도로.
1분에 몇 단어를 얘기 안 하시면 뭔가 그 언어 장애가 있으신 거 아니에요, 혹시?
약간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
네네.
그런데 대신에 말이 굉장히 느린 대신에 안에 들어와 있는 아이디어가요,
예. 예.
알차요.
너무 이게 조직적이에요.
내용이.
네. 조직적이라서 듣다 보면은 이 따라가기가 힘들어요. 천천히 얘기를 해도.
네네네.
그러니까 말이 빠른 사람들이 장점이 있지만 또 느린 사람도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천천히 얘기하시면서 아주 중요한 내용들, 이걸 이제 학생들한테 전달을 하시는 거로군요.
네. 그럼요. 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영어 공부하실 때 너무 이렇게
네.
속도에 연연하지 말고.
속도에 연연하거나 뭐 이렇게 멋있어 보이려고 그런 거 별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래도 아무튼 뭐 좀 연습해가지고 뭐 가능하면 뭐 기본적인 표현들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빨리 나올 수 있게 뭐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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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 특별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예.
마주씨, 나는 만들고 싶어요.
I'd like to make.
나는 가고 싶어요.
I'd like to go.
나는 살고 싶어요. <laughs>
I'd like to Live.
Live. 그다음에 난 먹고 싶어요.
I'd like to eat.
오케이. 나는 공부하고 싶습니다.
그건 별로.
<laughs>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I'd like to study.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이 한 문장을 통으로 뭐 외우지 마시고요.
네.
I'd like to make 하셨으면은 I'd like to eat, I'd like to live, I'd like to 뭐 study 이런 식으로도 자꾸 변경을 해보시면 좋죠. 조금 더 가볼게요.
네.
아까 우리가 I'd like to make 그 다음에 뭘 만들었었죠 아까?
네. 예약을 했죠.
예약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엔 좀 다른 걸 한번 해보려고요. 이번엔 약속을 만들고 싶습니다.
아,
약속이 영어로 뭐죠?
Appointment.
Appointment. 오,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아, 왜 그러세요?
오, 놀라운데요?
기본이죠.
<laughs>
오.
네. 아니, 그 정도는 기본이죠.
<laughs> 진짜 이번에 진심 놀랐습니다. <laughs> 네.
네. 놀랄 일이 별로 없으신가 봐요, 평소에.
제가 이러길 기대하셨나 봐요.
예.
얘기 못하고.
이 단어보다도 대부분 그 promise를 많이
네. 아, promise.
아, 그쵸.
생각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아, 그건 의미가 좀 다르지 않나요?
맞아요.
make a promise. 요거는 이제 나 앞으로 일찍 일어날게요.
예.
뭐 이런 약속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런 거고 make an appointment. 요거는 만날 약속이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시간 약속.
예.
네.
뭐, 영수하고 만난다든가.
네.
뭐 그런 거죠, 그죠?
<laughs> 영수는 좀 오래전 사람인 old.
올드 하시잖아요.
그 지금 방송 보시는 영수 씨께서 굉장히 그 불쾌해하세요.
철수도 같이.
그런 말 조심하셔야 돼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괜히 괜히 혼내시네요.
그 두 분 그 깊이 반성하세요. 앞으로 실수하지 마시고.
네, 깊이 반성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영수를 만나시죠.
그래서, 예.
네.
그러니까 영수, 예.
영수와 만날 약속을 하고 싶습니다.
네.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An appointment with 영수.
with 영수. 네, with 영수.
정답. 네.
예, 예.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영수와 만날 약속을 만들고 싶어요.
다음 주 월요일? 네. <laughs> 다음 주 월요일.
<laughs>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with 영수 next Monday.
오, great.
Next Monday.
야, 할 수 있겠어요, 마주 씨?
예.
예, 붙여가면 되네요. 예.
네, 우리 영수 씨 한번 다시 만나볼까요?
I'd like to make an appointment with 영수 next Monday.
오, great. 야, 이렇게. 그래서 reservation은 예약이니까 예약을 만들다.
네. 예.
약속도 make an appointment 해서 약속도 만들고요. 또 하나 돈을 벌다. 이거 영어로 뭐죠?
돈을 벌다요? 돈을 벌다? 돈을 벌다.
돈을 벌다.
돈을 벌다.
Make money.
네, make money. 네, money는 관사 거의 없이
Make money. 예.
네.
쓰니까요. 그래서 돈을 벌다 그러면 make money 하시면 돼요.
관사 없이.
마주 씨, 자, 나는 돈을 벌고 싶습니다.
I'd like to make money. Make money.
그렇죠. a가 들어가면 안 되고요.
네.
다시 한번 시작.
I'd like to make money.
오케이.
최대한 빨리 벌고 싶어요 하고 또 넣을 수 있겠죠.
As soon as possible.
오.
오, 이거 원고에도 없는 건데.
네.
오, as soon as possible. 그래서 I'd like to make, 만들고 싶습니다.
예.
뭐를?
Make money.
Money를, 돈을. 어떻게? As soon as possible. 최대한 빨리.
네.
이런 것도 문장으로 할 수 있겠죠.
아니, 근데 말이죠.
네.
박 선생님.
네.
우리는 이제 책을 보고 있는데 박 선생님이 따로 이제 오늘 강의할 거 준비해 오셨잖아요.
네. 네.
근데 글자를 너무 크게 해가지고 <laughs> 옆에서 이게 다 보는 것 같아.
아,
예,
아,
아닙니다.
힐끗힐끗 보면서.
마주씨가요?
전혀 아닙니다.
예, 글자 너무 커요.
보이지 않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이제 make 가지고 좀 또 연습을 좀 하고 있는데요.
예. 네.
하나만 좀 더 해볼게요.
예.
이렇게 돈을 벌다는 make money였잖아요. 그런데 전화를 하다도요, 있어요. 전화를 하다.
전화를 하다.
네, 전화하다.
Make로요?
네.
make가 들어가는 숙어가 있어요. 이건 박사님께 여쭤볼게요.
네. 아, 그 이제 그건 일반적으로 우리가 call 이걸 쓰는데 이제 call을 동사로 쓸 때는 뭐 I will call you 그러면 내가 나 너한테 전화할게 이렇게 되는 거겠지만은 이제 make를 쓰면은 그냥 뭐 make a call 이렇게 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딱 한마디로 하면은 call 하시면 되고,
네.
예.
좀 길게 세 마디 정도로 늘려보시면 make a call 하시면 돼요.
네. 네. Make a call. 아, 이게 발음이 make a call.
네.
아, call.
Make a call이라고
call.
조금 저랑 확실히 좀 다르네요.
하는 것.
네.
역시 이제 선생님이시라.
아니, 조금, 뭐, 조금, 네.
예. 네네. Make a call. 네.
Make a call.
예. Make a call.
Make a call.
더 늘릴 수도 있어요, 마주씨.
Make a ring my bell.
<laughs>
Ring my bell은 갑자기 ring my bell은 뭐예요?
왜 웃으시죠?
예?
Ring my bell.
<laughs>
예? Ring my bell. 팝송 제목인데.
아, 그래요?
예, 예.
그냥 뭐, 아무 말 대잔치.
아닌가요?
예.
네.
Ring my bell 이런 거 있었어요, 옛날에.
Make a
잘 모르겠어요.
아, 있었어요.
전혀 모르겠어요.
Ring my bell 이런 거 있었는데.
되게 세대 차이 나잖아요. 예.
모르겠어요.
아, 그게 모른 척하고 그래요.
영수 씨는 아실 것 같은데.
저기 마주 씨는 모를 수도 있지만, 어?
<laughs>
왜 그래요?
아, 저 몰라요.
아이, 에이, 시침을 떼고 그래.
정말 몰라요. 아, 이러지 마세요.
네? 벌써 다초점 쓰시는 분이.
<laughs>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모이고 싶어요.
그러게요, 다 쳤죠.
참, 진짜.
<laughs>
네. 자, 그래서 make a call.
네, make a call인데 한 단어만 더 늘려보세요, 박사님.
예. 한 단어 늘린다. 아, phone call.
아, 이걸 맞추시나? 이거 못 맞추.
진짜예요?
네.
아니, phone call 이거 그냥 기본이에요.
이야, make a phone call.
예? 예, make a phone call.
Make a phone call.
예.
Make a phone call. 그래서,
근데 폰이라고 안 하고, 아, cell phone?
아, 그 다음이죠.
그건 휴대폰이죠.
셀레폰? <laughs> 셀레폰은 뭐야?
Cellephone은 뭐예요? 어?
아, 아니야, 아니야.
Cellephone은 이거 있으면 좀 보여주세요. Cellephone.
휴대폰.
응?
휴대폰 셀레폰이 아니라 뭐예요?
뭐예요?
응?
예?
<laughs>
아니, 저는 cell phone은 아는데 cellephone은 <laughs> 처음 들었어요, 오늘.
아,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예.
Cell phone, cell phone.
Cell phone.
네.
Cell phone.
예.
네, cell phone이에요. 그래서 더 길게 하시려 그러면요, 뭐 cell phone call 하셔도 되네요.
Cell phone. 예. 아, 근데 참, 그거. 만약 우리가 이제 일상적으로 핸드폰 그러잖아요.
네. 네.
그 미국 사람하고 얘기할 때 핸드폰 그러면 안 되죠.
아, 못 알아듣죠.
그쵸. 전혀 못 알아들어.
못 알아듣겠죠, 그거는.
네, 근데 한국 사람이랑 좀 교류가 있는 분은 다 알아들으실 것 같아요.
전혀. 아,
워낙 한국 사람들 핸드폰이라고 많이 하니까.
네, 그럴 수도 있네요.
네.
예.
근데 핸드폰 그러면 손에 폰이 달렸나? 막 이럴 것 같은데요.
네네네.
그래서 cell phone, 네, 또는 mobile phone.
Cell phone.
모바일.
네, 모바일.
Mobile phone. Mobile.
네, 그래서 뭐 cell phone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고요.
예.
Mobile phone은 좀 공식적인 단어 일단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휴대폰 가게 이럴 때는 cell phone이라고 잘 안 하고요.
네네네. 예.
Mobile phone이라고 그래요. 뭔가 좀 공식적으로 쓸 때는 좀 모바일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mobile phone store예요?
Mobile phone store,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샵 하셔도 되고.
아, mobile phone shop.
네. 근데 주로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처럼 그 뭐죠? 저 휴대폰 가게가 따로 그렇게 잘 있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미국에 많지 않다?
뭐 이렇게 예, 이거 얘기해도 되나? 뭐 라디오 이런데 또는 뭐 베스트 뭐 이런 큰 몰 같은 데서 예, 같이 팔고요.
네. 네네. 아, 미국의 예, 마켓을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아시죠, 박사님?
아, 예, 예, 알아요. 예, 여행 갔을 때 봤어요.
네, 베스트 뭐.
예, 베스트 뭐 있고, 예, 있어요.
네, 네, 네,
예. 예, 그런데 가면 있다. 우리처럼 뭐, 이 길 모퉁이마다 막 있지 않고,
엄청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네, 우리나라 진짜 많죠.
우리가 보면 또 편리한 것도 있어요.
그럼요.
너무 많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만은 좀 편리하죠.
네,
그죠? 예. 그런데 우리가 지금 make a phone call까지 지금 했잖아요.
네,
그 문장은 안 만들었잖아요. 예를 들면 뭐, 김태희 씨한테 전화를 하고 싶어요라든가, 전화를 할 거예요라든가, 뭐 이런 걸, 아, 그러니까, 뭐, 그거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cell phone으로. 네, 우리 마주 씨가 해야죠.
예. 해보세요.
제가요?
예, 누구한테 전화하고 싶어요?
저요?
예.
보검 씨?
보검 씨, 박보검. 박보검 씨.
그냥 마구 소환을 하는구나.
네.
<laughs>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또 전화를 해봐요.
자, 해보세요. 예.
I'd like to make a phone, make a cell phone.
아하.
맞죠.
그러면은 휴대폰을 만들고 싶다는 얘기예요?
Cell phone call, Cell phone call to 보검.
그렇죠. 누구한테? 보검? 파크.
네?
보검이 박보검 아니에요?
아, 저는 좀 친해 보이고 싶어서 그냥 성을
아,
아,
뺐어요.
그러니까 이름만 얘기한 거예요.
예.
보검.
좋습니다.
네네네. 예.
네, 한 번 더 해보세요.
I'd like to make a cell phone call to 보검.
오케이, 좋습니다. 네, 전화 좀 주세요. 네, 괜찮은 여자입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아까 그 참 그랬네요, 진짜. 거기서 만일 그 call을 빼면 그 전화기를 만들고 싶다.
네.
I'd like to make a phone to 보검.
그렇죠. 네.
그 전화기를 만들어서 그걸 보검한테 보내는 건가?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그것도 좋습니다. 예.
보검을 향한 네, 폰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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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그 첫 시간이었는데요. 에피소드 1 항공권 구입에 대해서 함께 공부했습니다. 계속해서 저 반복해서 연습하셔가지고요. 자기 걸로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정재환입니다.
박기범입니다.
김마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